네, 연천 미라클 감독님 모시고 인터뷰 잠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연천 미라클 올해 목표 물어봐도 될까요?
아유, 뭐 목표는 당연히 이게 우승이죠.
작년에도 성적이 좋았던 걸로.
작년에도 우리가 결승에서 준우승을 했어요.
네, 아쉽게 준우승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연천 미라클이라는 팀의 뭐 특색 같은 거, 특징 같은 거 또 뭐가 있을까요?
연천은 우리가 최북단에 있는 그 연천은 경기도에서 제일 북서쪽에 있는데, 사실 어떻게 보면 군인 도시인데 독립야구단이 생겨갖고 지금 6년째 하고 있는데 지자체에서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
네.
우리 팀이. 그게 참 어려운 환경에서 우리가 독립야구를 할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뭐 독립야구에 대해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주는 우리 군에 굉장히 감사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앞으로도 우리가 연천의 독립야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한 일이죠. 이거 유튜브에?